자, 15번도 얘들아 항상 나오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15번도. 자, 우리 그 미분 쪽에서 나와 얘들아. 이거 미분 쪽에서 얘들아 도형의 최대 최소. 니네 솔직히 얘들아 교과서 교사학원 어차피 풀 거니까 그 최대 최소 문제는 여기 얘들아 몇 쪽이냐? 잠깐만, 여기 변화율이고 최대 최소니까 앞단원에서 여기 페이지 하나 정도만 잘 풀어도, 여기 76쪽 하나만 잘 풀어도 어지간한 건 좀 다 되지 않나 좀 싶어 하더라 이거. 자, 봐보자 얘들아. 반드시 맞힐 수 있는 되게 간단한 문제야 이것도. 너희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의 합이 일정한 원뿔 중에서 부피가 최대인 걸 구하래. 그러니까 이 문제는 조금 귀찮은 거 원뿔을 좀 그려줬으면 좋았는데 그려주질 않았네. 그려야 되더라. 이런 식으로 얘들아 원뿔을 좀 그려주시고, 여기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그 다음에 높이를 H라고 내가 좀 할게. 근데 H에다가 R 더한 게 일정하대. K를 일정하다라고 할게. 니네 좀 힘든 친구들은 K값 아무거나 잡고 풀어도 이 문제는 항상 맞아. 몇으로 일정한지는 안 줬으니까 나는 그 길이의 합이 얘들아 K로 일정하다라고 좀 풀 거야. 그래서 부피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건데 3분의 1 곱해주고 파이 r 제곱에 h가 얘들아 최대가 되는 거 구하는 거잖아. 그럼 위에서 h 대신에 k-r 넣어주면 k-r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우리가 요 그래프가 언제 최대 갖는지를 구해보자고. 근데 니네 이건 r에 관한 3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이 음수고 0에서 얘들아 어떠니? 중근이야. 그러니까 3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니? 여기가 지금 0이고 여기가 k고. 그럼 너희가 얘들아 어때? 극대값에서 최대값 가질 거 아니야. 그럼 너희가 얘들아 1대1대 1이니까 여기가 3분의 k면 얘들아 여기가 몇이 돼야 돼? 3분의 2k일 때. r이 몇일 때 최대? R이 3분의 2k일 때 최대니까 r이 3분의 2k면 h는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k가 되겠지. 그래서 h분의 r 계산해주면 몇 나오는 거야? 약분되고 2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렇게 좀 풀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 이거는 뭐 외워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얘들아. 원뿔이 부피 최대 나오려면 그 뭐시냐 얘들아, 얘가 2대 1이었던 거 기억나니 얘들아? R 대 H가 얘들아 2대 1일 때 얘들아 최대가 항상 나오거든. 그래서 똑같은 문제가 나왔을 때는 계산 없이 우리가 갈 수도 있는 거고 내신 때.